그 옛날에 저 대구 살 때 그 전기요를 깔고 살았었거든요. 이 정도 추였어요, 집안이. 그래서 어떻게 그 생존하는 방법을 아니까 이 정도 추위면 버틸만 합니다. 예. 아하. 이제 컴퓨터 할 때 이 추위 한 5시간, 6시간 싸우면서 컴퓨터 했었죠. 예. 전기 환경심 난방은 해결됐고. 이 사람이 참 익숙한 동물이에요.
조금 추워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머니게임 참가자 5번 유튜버 이루리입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추울지 몰랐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뭘 살 수는 없으니까 좀 에너지를 쓰면서 몸에 열을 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초밥 시킬 건데 특 스페셜 모둠 초밥으로 주세요. 네네. 네? 야! 그래. 초밥 먹고 내가 안 먹은 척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가 먹었어. 난 안 먹었어. 우와! 예! 우와! 잠깐만. 아니, 씨, 숟가락도 안 갖다 주고, 씨. 젓가락도 따로 시켜야 돼? 이야. 잠깐만. 14,000원. 아니, 140원. 싸움 잘하는 사람 온 거 아니야? 나 존나 맞는 거 아니야? 아. 일단, 장어 초밥을 어떻게 나 오줌 마렸네? 큰일 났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 오. 어우, 내 거에 비해 너무 작긴 하지만 아, 여기 나도 못 보겠다, 이거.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하지? 아, 저게 쌌다. 그냥 자신있게 얘기하면 되지.
아유, 씨.
왜 나를 들여본? 아, 진짜 들어가. 시간 없다고. 아, 그러니까 들어가. 아니, 그러니까 들어가라고. 왜 이러는데? 아니, 왜 화를 내는데, 이게? 아, 나와, 나와. 왜 화를, 왜, 뭐가? 나와! 뭐가 화나는 게 뭔데?
아니, 아, 진짜 내 안경 부러졌어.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고. 아, 그러니까 들어간다, 들어간다고.
아, 진짜 제발.
이거를 아유, 뜨거. 아, 뜨거. 오, 뜨거. 안 뜨겁잖아요. 오, 안 돼. 가고 있어. 오, 녹았어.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저는 그거보다 밥은 그런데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TV가 15만 원이래요.
아, TV가
여기 와서 TV를 사?
TV가 좀 많이 비싸네.
근데 15만 원인데 이게 다 허락을 한다고 치면은 DVD 플레이어랑 뭐 그 DVD까지 살 수를 있단 말이에요. 제가 다 전화로 물어봤는데.
저 모포 있는 데가 가져올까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따뜻하다, 진짜.
아, 그냥 앉을까요?
누구라고요?
저.
네, 갑시다.
네.
가질러.
<laughs> 근데 어차피 뭐 활용이 될 거니까. 제가 저 22살.
22살. 아, 나랑 10살 차이네.
아, 이거 좀.
완전 따뜻하게 잤구만.
아, 아닙니다. 아, 진짜 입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내가 보기엔 이 사람이 돈 제일 많이 썼어요.
이거 얼마예요?
2만 원인데 14일 동안 어차피 생존을 해야 되니까 이런.
이게 2만 원밖에 안 한다고요?
예, 이게 어차피 나중에 이렇게 광장에서 좀 쓰려고.
그러니까 200만 원. 아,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좀 아끼.
오.
저는 뭐 아무래도 솔직히 우승 상금 하나만 보고 지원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돌발 행동을 하실 분들은 좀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그 대처를 해야 되니까. 예.
대처를 어떻게 하세요?
일단 뭐 그 사람의 인터폰을 뽑아버린다라든지 좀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과격한 방법을 통해서 좀 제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야. 아야. 저만 배고파요? 저 일단 이거 샀거든요, 먹을 거.
뭐가 있는데 먹을 거?
계란 한 판이랑 식용유랑 소금이랑 일단 햇반 하나랑요. 육개장 사발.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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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 있어요? 네, 있어요. 샀어요.
방금 샜어. 방금 샜어. 진짜 샜어.
아우, 우와, 가스가 샜다고요? 어? 뭐야, 우리 다 같이 죽을 뻔했네.
아, 이걸 다 산 거예요?
네, 샀어요.
아니, 이거 14일치를 산 거예요?
네, 14일치 먹으려고. 아, 이것만 먹지 않는데 뭐 사야죠. 아, 이거 뒤집어야 되네. 내일. 저요, 이거 탄수화물. <laughs> 이거 사요. 1,600원이에요. 그거.
아니, 당근에 저렇게 생으로 먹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돈 벌려고 나온 거죠?
그거 왜요?
뭐, 당근은 싸.
아니, 너무 이렇게 좀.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도 이거는 돈 벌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거 시작부터 화끈하게 우리 판인데.
이걸로 오래 하면 돼.
아니, 이거 다 같이 사자고 제가 먹으려고 샀는데 왜 네, 그래서 지금 다 갖고 나왔잖아요.
아, 우리 모두를 위한?
지금 물품이 되게 많아요.
<laughs>
계란 30개, 당근 드시고 계세요.
<laughs> 저 웰빙 식단으로.
아, 전 길게 보고 생각하고 산 거예요. 물론 지금은 많이 썼는데 앞으로 이거 삼으로써 소비가 줄겠죠.
이거 계란. 아니 뭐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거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해서 먹는다면은 계산적으로는 안 될 것 같아.
그죠.
이게 왜냐면은 8면이잖아요. 누가 얼마나 먹는지도 모르는데 아무리 줄인다고 해서 그냥 살에다가 나는 계란 프라이만 먹겠다 하면은 상관은 없다.
그렇게 먹어야죠.
근데 그러면은 본인이 이런 거를 포기해야 돼요.
당근도요?
당근도요?
맞아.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모든 사람들이 계란이랑 밥만 먹겠다 하면은
이거 근데 담배 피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해가 안 가네.
이미 샀으니까 먹고. 아니, 뭐, 살 거면 맛있는 걸 먹던가.
저 맛있어요. 요즘 당근 제철이에요.
아니면 이거를 꼬박꼬박 드세요. 하루에 막 무조건 한 개씩 드세요. 아니면은
한 개씩 먹으려고요.
한 개씩?
아, 원래 평소에도 집에서 당근을.
네, 드세요. 아, 먹어요.
자기를 높여버리네.
약간 커피 나오셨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